온다, 왔다가 간다. 히트! 히트! 농어 아니지요? 농어 아니요. 돌기는 안 빠졌다. 어이씨야, 어이, 차. 그래. 열심히 잡아. 그래. 그러는 거요. 제빵어가 빠졌나? 아, 빠졌다. 빠졌어. 왔더라. 왔다. 건넨다. 히트. 우와, 히트. 히트. 빠졌다, 또. 빠졌어.
추자 즐거워님 추천 감사합니다.
히트. 히트라요. 탈탈 터는 것이 다 부실이요. 어지간히 털어라. 아. 이야, 크다. 크다. 우와, 겁나 크다. 겁나 커. 노가 물기 전에 얘네들이 다 물죠.
태미84님 추천 감사합니다.
으이씨. 온나, 온나, 온나. 더 작다, 이번에는. 어? 쬐만하다, 쬐만해. 기다려봐라. 빼줄게. 오빠가 빼줄게. 기다려봐.
히읗엘글 조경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완전 알부시리, 알부시리. 알부시리. 잿방어냐? 부시리 맞지? 부시리냐? 부시리냐?
타이슨 주먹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몰라. 난 번호 모르겠다, 이거. 많다. 히트. 빠졌다. 히트. 히트. 글로 가지마. 글로 가지마. 글로 가지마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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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나와. 제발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 옳지, 나왔다. 아, 조금이니까 조류를 타니까. 야, 멸치 나온다, 입에서. 입에서 멸치 겁나 나와.
1212열님 별풍선 한 개 아싸아싸 확 저서블랑께. 영자형 한이슈 좀 줘요.
내, 로. 씨! 내 루어 가지고 갔어. 내 루어 가지고 갔어. 어? 아, 쇼크리더 나가면으면. 아, 루어 가지고 갔어. 이거 다 그거예요. 버글버글해요. 닙 있는 거 그냥 달아서 던지면 물어요. 히트. 히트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옳지, 옳지. 오유, 오유. 옳지. 오.
빠졌다. 바로 빠졌다. 바로 빠졌다. 빠졌다. 바다에 빠져버렸어.
선 한 개 아싸아싸 확 져서불랑게. 맨날 부시리 싫다면서 잘 잡히면 저리 좋아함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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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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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히트! 스푼에 물었다. 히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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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우후. 일로 와, 요와, 요. 요와, 요와. 요와, 오. 찬다. 요, 오, 오. 빠졌다. 빠졌어.
이지지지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온다. 히트. 음메메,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. 그렇지.
야차지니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쪽으로 가지 마. 그쪽으로 가지 마. 옳지. 아.
경주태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우와, 우와. 우.
하나만 걸려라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예? 예. 아씨. 좀 가만히 있으라고. 빼줄게, 그래. 빼준다고. 아. 다 알부시리, 알부시리. 알부시리. 개그야님 어서오세요. 눈 가리라. 아, 눈 뭐 가려요. 그냥 밟고 빼는 게 낫지. 씨알이 다 자라. 원매 저한테 겁나다. 또 던져보자.